오늘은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팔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이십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레갸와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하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전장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하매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둔지라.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막고 노략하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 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아멘. 선지자 오뎃의 목숨 건 예언. 오늘은 우리 민족에게 큰 아픔의 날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동족 간에 일어난 전쟁으로 수많은 사람이 죽고 온 나라가 폐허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전쟁을 떠올리며 괴로워하는 이들, 가족을 잃고 슬퍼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성경에도 동족 상잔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남유다는 아하스 왕이, 북이스라엘은 베가 왕이 통치하던 시대였는데 이 전쟁에서 북이스라엘은 남유다의 백성 십이만 명을 죽이고 이십만 명을 포로로 삼고 많은 재물을 노략하여 돌아갔습니다. 말 그대로 대승을 거둔 것입니다. 그러나 전쟁에서 승리한 북이스라엘 사람이나 포로가 되어 끌려가는 유다 사람이나 모두 절망스럽기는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이때 한 선지자가 사마리아 외곽에 나와서 귀환하고 있는 군대와 포로의 행렬을 막아섰습니다. 그는 바로 오뎃이었습니다.
오뎃이라는 이름은 원상대로 복귀시키는 사람, 부흥시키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오뎃은 무리를 향해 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진노하셔서 그들을 당신들의 손에 붙이신 것은 사실이요. 하지만 당신들이 살기가 등등하여 그들을 살육하고 노예로 삼을 작정을 하고 있소. 당신들도 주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아야 하오. 당신들은 이제 내가 하는 말을 들으시오. 당신들이 잡아온 이 포로들은 바로 당신들의 형제 자매이니 곧 풀어주어 돌아가게 하시오. 중요한 것은 오뎃의 말을 듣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을 바꾸었다는 것입니다. 에브라임의 우두머리 네 사람이 그의 말에 동의하면서 즉시 노략한 물건을 회당 앞에 내어놓고 의복과 음식을 나눠주고 약과 기름을 발라주며 노약자를 보호하여 여리고로 보냈습니다. 성경 이야기 중에 가장 가슴 뭉클한 장면입니다. 민족 대화합이 실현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목숨을 걸고 하나님 뜻을 선포한 선지자 오뎃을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 시대에도 이렇게 하나님 뜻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이런 사람이야말로 주님의 말씀처럼 어둠을 밝히는 세상의 빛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분 뜻대로 말하고 행동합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긍휼의 하나님, 칠십사 년 전 동족 상잔의 비극으로 지금까지도 아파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복된 나라가 되기를 소원하며 빛의 사명을 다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